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제가 오늘 진짜 가볍게 먹고 원래 공부를 더 하려고 그랬어요. 지금 1시간 정도의 분량이 밀려있는 상태여가지고 그냥 과자 먹으면서 공부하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안 보였죠? 어차피 이사 가니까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너무 지금 뭔가 찝찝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계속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고프고 갑자기 오늘 기분이 확 안 좋아져가지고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확 불안해지고 확 기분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걸 시켰습니다. 오늘은 초밥이고요. 사실 초밥은 미리 많이 시키면은 두고두고 먹기 좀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다 먹을 양을 시키긴 했습니다. 근데 가격이 어마무시해요. 배송비가 안 붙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인데, 지금 14피스에 우동 하나 추가하고 이거는 리뷰 이벤트 타코야키입니다. 초밥을 추가할 수도 있었는데 저는 그냥 초밥이 많길래 타코야키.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요? 저는 사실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coughs> 초밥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초밥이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와사비도 많이 넣어주고 소스, 간장을 우선 풀어야죠. 그리고 저는 이 초간장 먹을 때 꼭 그걸 추가해서 먹습니다. 이거 생강을 좀 절여가지고 그거를 초밥 위에 올려 먹는 걸 좋아해요. 와, 맛있겠네요. <laughs> 초밥은 사랑이죠. 그냥 이거 한번 띠 해봤는데 <laughs> 너무 머리가 쫄려요. 벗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머리가 커졌나. <laughs> 한번 컨셉을 한번 잡아봤어요. 제가 참 컨셉 잡는 걸 좋아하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예. 집에 오니까 먹을 장소가 있으니까 우선 이거를 바깥에서 하기가 좀 그래요. 여러모로 양해도 구해야 되고 그리고 사람도 없어야 되고 그다음에 배경음악이 나오면 안 되고 뭔가 까다로운 게 많습니다. 제가 좀 코스튬에 진심이에요. 약간 진지충이어서 <laughs> 오늘 그거 했잖아요. 하고 갑자기 현타가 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시험 3일 남았는데 이러고 있어도 돼? 이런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얼른 환복을 했거든요. 근데 역시나 누나가 봤답니다. 도대체 뭐 하는 짓거리냐고. <laughs> 예. 없어요. 이제 다 버렸어요. 옛날에 좀 더 있었는데 다 버렸습니다.
아, 맛있네요. 그래서 저와 함께 4년간 스터디 인미를 하신 분은 거의 다 탈출을 하셨죠. 합격해가지고 나가셨는데 그겁니다. 진짜 별의별 꼴을 다 봤을 거예요. <laughs> 아, 예, 이따다키마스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생강을 초절임 해가지고 이렇게 위에 올려요. 그리고 제가 와사비를 추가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코가 에리얼만큼 넣고 이렇게. 이거는 새우입니다. 예. 아, 이 코끝을 쏘는 이 맛. 아, 아주 좋아요. 제가 사실 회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내 돈 주고 횟집을 가서 먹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횟집을 가서 먹고, 제가 뭐 당연히 많은 곳은 못 가봤을 거 아니에요. 비싸니까. 그냥 저렴한 데는 맛 다 똑같잖아요. 그런 거 말고 유일하게 가봤는데 와, 여긴 진짜 맛있다 했던 데가 있어요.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 그냥 코스 요리 나오는데 3만원인가 5만원인가? 보통 그렇잖아요. 회 1인 정식 시키면. 근데 정말 그 코스가 알차고요. 다 맛있어. 진짜 완전. 그래서 거기 말고는 맛있다고 생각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회를 먹고. 오늘 것도 그냥 여러분들이 그 먹어보던 그 맛입니다. 막 엄청나게 당연히 맛있죠. 맛있는데 엄청나게 맛있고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걸 깔면 좀 잘 보이시려나? 좀 낫나요? 예, 앞에 뭐가 있길래 한번 깔아봤어요. 그래서 오히려 유부초밥 이런 거 좋아해요. <laughs> 애기 입맛이죠, 애기 입맛. 여기도 와사비를 좀 추가해서. <laughs> 아, 두 눈을 의심하셨구나. 저도 제 스스로를 의심했어요. 이게 뭐 하는 새끼지? <laughs> 아, 라떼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거랑 또 저희 뭐 수험생이니까 소고기를 먹으러 갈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도 소고기집은 가봤어요. 몇 개 가봤는데 정말 그냥 제 입에는 다 별로고 딱 하나, 우리나라에 진짜 딱 하나, 제가 뭐 많이 가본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딱 하나 맛있는 데가 있어요. 딱 하나. <laughs> 정말. 제가 생각보다 입맛이 까다롭거든요. 그냥 그 여러 가지를 고려해가지고 가격, 뭐 분위기, 아니면 맛 이런 걸 다 고려해서 평균값을 내는 편인데, 소고기라든지 아니면 회라든지 이런 애들은 비싸잖아요. 비싼데 맛이 없으면은 최악이거든요. 그래서 그 두 집만 제 인생에 있어서 베스트입니다. 그 회랑 소고기 관련해서는. 저도 오늘 진짜 극단적으로 불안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특히 그 강시 옷을 입고 있는데 <laughs> 너무 불안한 거예요. 미쳤나 싶기도 하고 불안이 너무 끝을 달려가지고. 아, 맞아. 가격을 얘기했나요? 이거는 이것만 하면은 16,000원이고요. 제가 배송비 무료 하고 있잖아요. 요기요 패스. 그래서 17,000원 이상 시켜야 돼가지고 미니 우동 1,000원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17,000원짜리예요. 그러니까요. 불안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자꾸 이상한 짓을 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도 진짜 이런 거라도 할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불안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시험 때. 근데 또 음료 많이 마시면 화장실 가고 싶어서 저는 웬만하면 음료 안 먹거든요. 저희 집 오셔서 좀 청소 좀 해주세요. 제가 청소를 안 하기 시작했습니다. 난장판이야. 그냥 못 쓰면은 그냥 이렇게 위에 올려놔. 하나씩 올려놓기 시작했어요. 방금 전 먹은 건 관자였습니다. 맛있어요. 이거는 연어 살짝 구운 거?
이게 너무 먹고 싶어서 식기 전에 하나 먼저 먹을게요. 와, 이 집 제대로인데? 이 리뷰 이벤트로 온 타코야키인데 타코야키의 진심인 집인데요. 여기 이름은 그러고 보니까 1호 스시라는 곳입니다. 체인점인가? 식어서 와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상타치입니다. 이 정도면. 제가 분명 자막을 틀기 전에 항상 키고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게 플레이를 해버리면 안 되더라고요. 플레이하고 나서 틀어야지 겨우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불안할 때는 그냥 진짜 맛있는 거 먹고 눈앞에 보이는 거 하는 수밖에 없겠죠. 저는 그냥 진짜 딱 그 느낌으로 그냥 하고 있어요. 다들 오늘 뭐 드시나요? 건강에 좋은 장어. 그냥 기본에 충실한 맛. 사실 초밥을 이렇게 시켜 먹으면서 막 맛있게 바라면 안 되는 거예요. 나 오늘 저녁 초밥 드시나요? 예, 초밥 좋습니다. 이게 한치인가? 그 오징어. 지금 밥을 먹고 있는데 계속 꼬르륵 거려요. 이게 혹시 들리나요? 공부할 때도 들리나요? 좀 신경이 쓰이거든요. 요즘에 잘 안 움직여서 그런지 소화가 <laughs> 잘 안 되는 건지 잘 되는 건지 계속 꼬르륵 거려요.
아, 어제 공부하는 거 보시다가 잠드셨구나. 잘하셨어요. 아, 조이님 안녕하세요. 밥터디입니다. 이번엔 생연어. 와사비 좀 올리고 생강 좀 올려가지고 식비 <laughs> 매달 다르긴 한데 이런 식으로 먹으면 엄청 나와요. 지금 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저 잘 잤어요. 그래도 한 몇 시간 잤지? 6시간 정도는 잔 것 같은데 5시간 반? 안 그래도 아침에 강시 옷 입고 현타 와가지고 <laughs> 지금 고생 중입니다. 소통할 때 식사할 때 유난히, 아, 그래요. 제 유일한 낙이에요. 공부할 때는 진짜 심각하거든요. 볼 때마다 심각해. 이게 내가 지금 공부를 다 했던 부분인데 모르고 지금 더 해야 될 부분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으니까 심각해집니다. 계속 심각해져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 집 타코야키 잘하네. 꼭 리뷰 이벤트 하시고 타코야키를 꼭 <laughs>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번엔 소고기. <laughs> 뭐 일식집이니까 모든 칭찬이잖아. 아니 근데 초밥도 괜찮아요. 초밥이 근데 사실 요즘에 다 잘하셔가지고 초밥집이 막 못하는 데가 찾기가 어려워요. 우선은 세울님이 몇 살이신지부터 말해주세요. <laughs> 기대 중. 도대체 몇 살로 바뀔래 또래라고 생각을 하셨나? 아, 그래요? 어제도 삼겹살 먹을 때 행복했어요. 잠깐이었지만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참치. 오, 참치가 두껍네, 살이. 참치. 참치는 이 정도 돼야지 참치죠. 막 정말 대패처럼 썰어 놓으면 그게 무슨 참치입니까? 29. <laughs> 비슷하네요. 예, 저는 93년생입니다.
아, 직접 오신 분도 계시구나. <laughs> 잘하셨어요. 예. 또 수험생은 이런 거 먹어야죠. 소화하는데 크게 부담을 주지 않는 것들. 매운 거 말고. 그래놓고 어제 삼겹살에 쫄면을 먹었지만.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맞아. 제가 좋아하는 횟집 이름이 홍일수산이거든요. 거기가 그 프랑스, 그 서울 프랑스마 이름이 뭐야? 맨날 이름을 까먹지 거기를. 그 동부지방법원인가 있는 곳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언제 한번 가보세요. 그 근처 사시는 분 한번 가보세요. 맛있습니다. 아유, 저 떨리죠. 지금 엄청 떨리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장난 아니에요. 지금 난리 났어요. 이거는 무슨 지느러미 같아요. 예. 무슨 지느러미입니다. 준비요. 약간 말하기가 애매하다. 로스쿨 입시 준비부터 그리고 대학생 때부터 법학을 했으니까 한 11년? <laughs> 그리고 정말 그 로스쿨 때부터 준비는 지금 4년 차죠. 4년 정도 법 공부를 했습니다. 맛있네요. 맛있네. 이거 기름지고. 나르시스트. <laughs> 그렇죠. 자기 자신이 소중하니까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대학도 법학과였어요. <laughs> 근데 그 법학, 그 변호사 시험 관련 과목은 군대 가기 전에 다 끝내놨고요. 제가 2학년 때까지 다 끝내놓고 군대를 갔다 오고 3학년 때는 편입한다고 이상한 과목만 듣고 4학년 때는 거의 안 들었습니다. 제가 3학년 때 거의 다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공부를 안 한 거죠. 저희 한두 달만 안 해도 다 까먹잖아요. 한두 달이 뭐야. 한 일주일만 안 해도 까먹잖아요. 그거를 한 3, 4년을 안, 3, 그 2년 플러스 로스쿨 입시 2년 했으니까 4년을 공부를 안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남아있을까요? 그리고 기껏해야 학부 공부야. 그냥 중간고사 보고 까먹고 기말고사 보고 까먹고 이런 느낌의 공부였기 때문에. 아, 이거 차입니다. 원래 초밥은 차 같은 거랑 먹어야지 맛있더라고요. 아니면 맥주, 기린 이런 거. 와, 진짜. 아니면 레드락 이런 거. 약간 좀 뭐가 가미되어 있는 듯한 느낌의. 안 합니다. 예, 운동 같은 거 할 시간이 없어요. 옛날에는 그래도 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 달리기를 했죠. 한 두세 시간씩? 한두 시간씩? <laughs> 저는 사실 이 종류 저 종류 차를 다 먹는 편이거든요. 아, 몰라님 내일부터 시험이에요? 무슨 시험인데 내일부터죠? 그러니까요. 진짜 공부에만 몰두해야 될 시기. <laughs> 근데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좀 더 안 되는 듯한 느낌이 나긴 해요. 제가 원래 시험 공부할 때 뒷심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해놓으려고 하는 편인데 여태까지 공부한 걸로 어떻게든 비벼봐야죠. 와, 배불러. 네, 이거는 도민과 광원가 이랬습니다. 가채점 방송이요. 그 채점 너무 무서워요. 생각도 하기 싫어요. 지금 그 채점 생각하면은 PTSD 올 것 같아. <laughs> 제가 좀 그나마 골격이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크게 뭐 살이 찌거나 이래도 뭐 달라지지 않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채점 생각만 해도 토 나온다. 아, 지금 약간 먹은 거 나올 것 같아요. 안 돼. 그러니까요. 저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의대랑 약대 편입. 의대가 편입이 남았나요? 그냥 그 전문대학교만 사라진 거고 편입은 남아있구나. 이번에 꼭 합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약대는 좀 덜한데 의대는 또 합격하고부터 시작이잖아요. 공부할 거 진짜 많던데 의대도.
세네 개 정도는 그럴 수 있어요. 한 바닥에 틀리면 진짜 토 나오잖아요. <laughs> 와, 저희가 좀 특이해요. 저희 시험이 다 맞겠다고 하는 시험이 아니에요. 물론 다 맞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냥 한 70%만 맞춰도 나쁘지 않은 성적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틀립니다. 예, 객관식을 좀 많이 틀려요, 사람들이. 워낙 난이도가 높고 범위가 넓어가지고 이걸 다 맞겠다고. 이건 구운 연어예요. 하나가 더 있네요. 저번 연도에는 맨정신에 했어요. 예. 채점 안 할 것 같은데 그냥 누구를 해달라 그럴 것 같아요. 가족한테 해달라 그러거나. 와, 생각만 해도 토 나와. <laughs> 끝나고 나서의 고민은 끝나고로 미뤄두고 지금은 눈앞에 닥친 거나 하나씩 해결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눈앞에는 새우를 하나 더 먹어야 되는 의무가 남아있네요. 근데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유독 주말만 되면은 이게 사람이 관성이 생긴 걸까요? 공부가 안 돼. <laughs> 다 핑계겠지만 급 공부가 안 되기 시작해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학교가 몇 군데 없지만 편입이 아직 남아있구나. 예, 꼭 <coughs> 같이 합격해요. 예, 할 수 있습니다. 예, 객관식 사례형 기록형이 있어요. 3개. 잘 아시네요. <laughs> 채점 안 하고 4일까지 즐겁게 생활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저는 분명 불안한 점수 구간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미리 채점을 해봤자 또 불안에 떨어야 돼요. 네. 한 90개부터 한 110개 사이가 나올 텐데, 그럼 이제 불안의 시작인 거죠. 예, 초조함과 불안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요. 이게 그거 하는 사람의 특징인 것 같아요. 객관식이랑 사례형이랑 기록형이랑 다 따로 공부하는, 그거를 암기장 같은 걸로 공부하는 사람은 정말 끝까지 그거를 붙잡고 있거든요. 근데 얘를 따로 하니까 문제가 양이 원체 많아요. 이게 하루에 끝날 양이 아니에요, 어차피. 그리고 봐봤자 잊어버려. 그래서 이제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잔상들을 가지고 시험을 봐야 되는데, 예, 지금 그것만 믿기에는 너무 불안하고 초조한 거죠. 등수로 끊는 것 같아요. 예.
예, 오늘도 같이 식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 먹었어요. 타코야키는 좀 이따가 공부하다 먹게요. 3알 남았습니다. 너무 배불러가지고. 최종 정답 나올 때까지 채점 안 하는 사람 <laughs> 진짜 대단한 사람. 아, 그 최종 정답이요? 뭐 그 정도는 기다릴 수 있죠. 네. 그래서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3일? <laughs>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되는 날짜가 남아있네요. 와, 진짜 진짜 말이 안 돼. 골라님 감사합니다. 저도 막 칭얼칭얼대고만 있는데, 예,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예, 할 수 있다. 예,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생각하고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힐링돼. <laughs> 저도 힐링돼요. 아, 진짜 살겠다. 오늘 완전 아침에 일어나서 불안 불안 열매를 먹은 건지, 예, 초조해가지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좋네요. 이렇게 이야기 나누니까 좋습니다. 예, 시험 날에도 라이브 켤 거고요. 근데 그 대신 제가 학교 갔다 오고 나서 켤 것 같아요. 저녁 시간대. 예, 학교 가 있는 시간은 이의 신청 잘 안 받아주는 편입니다. 웬만하면. 예. 이의 신청이 막 그렇게 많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다 불안하고 다 힘든 이 시기 때 다들 힘내가지고 멘탈 잘 잡고서 끝까지 한번 달려나가 봐요. 예, 지금 이미 다 끝났다라고 포기할 생각을 할 바에는, 그럴 바에는 공부를 더 하는 게 좋고요. 뭐 컨디션 조절하겠다라는 느낌으로 어느 정도 공부하고 쉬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어느 정도를 해야죠. 예, 하고서 쉬는 걸로 하고 그렇습니다. 시험이 문제죠. 시험. 이거 합격자가 너무 적어요. 다들 진짜 공부 열심히 하는데. 예, 화이팅입니다. 다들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이제 진짜 이번이 마지막 밥터디 의미일 것 같아요. 그 기껏해야 중간에 쉬는 날? 그때 한번? 예, 정말 마지막이었습니다. 맨날 마지막이라고 한 번씩 더 하는데. 예, 그래요. 다들 식사 맛있게 하세요.